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전서 연구 이십 번 아가서 첫 번째 시간 개론을 함께 아가서의 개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하면은 기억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 음소거를 해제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가서, 아가서라고 아가서라는 말을 들을 때 떠오르는 것.
사랑의 미러.
어, 사랑의 미러. 예. 또 다른 분은 어느 분? 아, 저는 연애를 그렇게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아, 다른 분들, 뭐 사촌 오빠나 다른 분들 이렇게 어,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의 신학과생들은 대체로 그 연애를 할 때 그 편지를, 연애 편지를 쓸 때 이 아가서를 다 썼다고 인용했다고 그런 얘기를 제가 종종 들었어요. 나의 사랑 어여쁜 자여 일어나 함께 가자 뭐 그러면서 이 아가서에 나오는 성경절을 어, 자기가 그 사랑하는 대상에게 써갖고서 어, 내가 이렇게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편지를 썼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는 글쎄요, 어, 일반 많은 사람들이 아가서를 어, 왜 성경에 이런 단어들이 나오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어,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아주 사랑이 많으신 분이죠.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혼자 한 뭐 남자만 또 여자만 이렇게 한 성만 창조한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 이렇게 쌍을 져서 이렇게 창조하시고 서로 사랑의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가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의 표제를 보면은 아가는 일반적으로 누구의 노래라고 그래요? 솔로몬의 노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가의 그 라틴어 명칭은 Canticum Canticorum이래요. 그래서 여기서는 chant로 요약되는 어, Canticules라고요. 이렇게 표제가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로 그것은 쉬르 하시름, 시림이나 하시림. 그래서 노래들 중에 노래로 불려지는데 아마도 왕중왕, 어, 우리 뭐 가요전 이렇게 보면은 뭐 왕중왕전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 최고의 왕이라는 것과 같은 의미로 솔로몬의 많은 노래 중에 최상의 것에 대한 관용구적 표현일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왕기상 사 장 삼십이 절에서는 뭐라고 얘기냐면은 솔로몬은 잠언 삼천을 말하였고 그 노래는 일천다섯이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엄청 많은 시와 잠언을 쓴 거죠. 그래서 그의 잠언은 히브리어 구약 성경에 보존되어 왔어요. 그러나 그 노래도 몇 일천다섯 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의 노래들 중에서 유일하게 이 아가서만이 히브리 정경에 포함된 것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을 아까 뭐 조집사님이 사랑의 미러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랑하는 사람이 지극히 상대방을 향하여 그 사랑의 표현을, 애정 표현을 한 것을 이 아가서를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우리가 익히 알듯이 누구로 알 수 있어요? 솔로몬 저자서를 얘기하는데 대체로 다 솔로몬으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뭐 십구 세기에 와서 계속 솔로몬이 아닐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의 정경들을 자꾸 이제 부정하는 그런 사건들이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가서의 그 솔로몬 저자서를 지지할 수 있는 내적 증거를 성경에 이제 한 네 가지로 요약할, 요약할 수 있는데, 첫 번째 이제 식물, 동물, 기타 천연계의 사물에 관한 지식의 표현이 열왕기상 사 장 삼십삼 절에서 그 솔로몬에 관하여 언급한 것과 거의 동일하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같은 용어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솔로몬 당시에 수입되었던 외국 산물에 관한 광범위한 지식의 표현이 그 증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잠언의 어, 어떤 부분들은 아가와의 유사성이 그 증거다. 잠언에 나오는 어떤 내용들이 아가서와의 거의 비슷한 것들이 많이 이렇게 사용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가에 나오는 그 언어는 솔로몬 시대의 것으로 추측할 수 있는 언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이 언어학자들이 이게 어느 시대 언어인지 그것을 갖다 계속 살펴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아가서의 언어는 솔로몬 시대의 것으로 추측하는 언어들이 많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것은 히브리어 전성기에 속한 것이다. 그러니까 거의 솔로몬이 썼기 때문에 아, 그렇게 기록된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극히 이제 특히 극히 시적이며 생기발랄한 그 언어는 이스라엘과 유다가 분리된 쇠퇴김에도 부패된 흔적이 전혀 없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 후로 두 나라로 북방 이스라엘과 남방 유다로 나눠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솔로몬이 쓴 이 시가 어떻게 됐어요? 거기에 더하거나 뭐 첨가되지 않고 또 빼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전승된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지적들이 모두 솔로몬을 아가의 저자로 뚜렷하게 가리킨다고 산상보훈 칠십구 쪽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역사적인 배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아가는 히브리 왕국의 황금기를 배경으로 하죠. 왜냐면은 솔로몬이 썼으니까 솔로몬이 가장 큰 황금기를 지냈잖아요. 그것은 왕이 자기 자신의 사랑에 대하여 지은 것으로 보입니다. 자연스럽게 제기되는 의문은 그러면 솔로몬이 썼으면 그 많은 아내 중에 어느 아내와의 사랑의 노래를 기록한 것이냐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여기 열왕기상 십일 장 삼 절에 보면은 후비가 칠백 명이고 빈장이 삼백 명, 그리고 많은 이방 여자를 사랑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아가서 육 장 팔 절에 기록된 왕후가 육십이요 비빈이 팔십이라는 숫자가 나왔으니까 아마 이제 턱없이 적은 숫자지만은 아마 이 솔로몬이 그 청년기에 이 아가서를 쓰지 않았을까. 그죠? 청년기 때부터 뭐 후비 칠백 명에다가 빈장 이렇게 주지, 빈장 삼백 명을 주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솔로몬의 노래가 통일된 단락을 이루고 또 경축되고 있는 결혼이 솔로몬 자신의 결혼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 그 아가는 그가 청년 시절에 그 당시는 뭐 그렇게 뭐 후비가 칠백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왕후가 육십이요 비빈이 팔십이었던 젊었을 시절에 이 아가서를 기록하지 않았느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나오는 수-, 어, 아가서에 나오는 그 신부가 술람미의 시골 처녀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런 계층의 처녀를 사랑한 것을 보면은 그 솔로몬의 결혼은 거의 뭐예요? 전략적으로, 정책적으로 이제 자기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기 위하여 그런 뭐 애굽이라든지 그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의 그 공주들을 데리고 왔잖아요. 그렇게 정략적인 결혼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아가서는 신부가 누구로 나와요? 술람미의 시골 처녀로 나와요. 그래서 정략적이거나 타산적인 이유에서의 결혼이 아니라 진정한 사랑의 결혼이었던 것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관계는 솔로몬의 이야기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대한 더욱 적절한 예증이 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에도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은 그 한 마리 양을 찾으러 이렇게 아흔아홉 마리의 양을 두고 한 마리 양을 찾으러 이렇게 밤중에 위험한 곳으로 나간 그 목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것을 이제 실물교훈 이런 데 보면은 예수님께서 우주에 구원받지 않을, 죄를 짓지 않은 의인들을 놔두고 이 땅에 타락한 이 지구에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런 이야기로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정략적인 그거와 맞-, 맞물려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뭐 구원이 필요 없는 의인들이 아니라 진짜 아무 조건 없이 뭐 때문에? 사랑 때문에 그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이렇게 사랑해서 뭐 그가 보, 뭐 예쁘거나 뭐 그런 게 아니라 그 돈 있거나 정략적으로 하는 결혼이 아니라 그 시골 술람미 지역의 그 시골 처녀지만 그를 순수하게 사랑해서 이렇게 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 더욱 적절한 예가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에 적어도 어, 부분들이 그런 연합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어떤 그 저 사람의 조건이 좋아서 결혼하는 어떤 정략적인 정책적인 그런 결혼이 아니라 진짜 순수한 사랑으로 한 결혼이 바로 이 아가서의 결혼이고 그것을 시적으로 표현한 것이 아가서라는 것이죠. 그래서 술람미 여자는 칠십 인역이 시사하는 바와 같이 수넴 여자라고 술람미, 뭐 수넴 이렇게 얘기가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그렇다면 그 처녀는 므깃도의 동쪽, 그러니까 수넴 여인이라면은 그 동쪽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지점에 위치한 잇사갈 지역의 한 지역인 수넴 출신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술렘미, 술람미, 수넴 여인 뭐 이렇게 해서 그 위치적으로 그 잇사갈 지역의 한 마을로 이렇게 얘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수넴은 선지자 엘리사가 그에게 은혜를 베푼 수넴 여자의 아들의 생명을 실-, 살린 그런 감동적인 이야기가 나온 것이죠.
그 엘리사가 봉사하러 다닐 때 잠잘 곳이 없는 곳을 여기고 그 수넴 여인이 어떻게 했어요? 집을 마련해주고 거기서 묵어서 갈 수 있도록. 근데 엘리사가 가만히 보니까 거기 누가 없어요? 자녀가 없는 것을 보고 자녀를 구하, 하나님께 구해서 자녀를 선물로 받아요. 아들을. 근데 그 아이가 얼마 후에 죽게 되죠. 그래서 그 죽게 된 이야기를 이 여인이 엄마가 그 엘리사에게 가서 얘기를 해요. 내가 아기를 달라고도 안 했는데 왜 그 아기를 줘서 그 아기가 이렇게 죽게 합니까? 그러면서 얘기했을 때 다시 하나님께서 이 그 여자의 아들을 살린 그런 것이 바로 수넴이죠. 그래서 오늘날 이 수넴은 솔렘이라는 마을이 그 옛터에 그 옛날 옛날 수넴이라는 그곳에 터가 서서 이제 지금 현재는 솔렘이라는 마을로 불려진다고 합니다. 자, 주제를 살펴보면요. 이 전체 노래는 분명히 솔로몬 왕이 오직 사랑 때문에 결혼한 팔레스타인 북부 지역의 한 시골 처녀와의 사랑 이야기지만 그 노래 자체는 전체로서의 교회와 교인 개개인에 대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예증의 역할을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과 신약은 다 같이 누굴 나타내요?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부드러운 연합을 남편과 그의 신부의 관계로서 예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사야 오십사 장 사 절 오 절에는 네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의 남편으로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시라. 그는 온 땅의 하나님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다. 그러니까 이 땅에 거하는 모든 사람의 남편으로서 하나님을 묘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삼 장 십사 절에서는 또 뭐라고 얘기를 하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녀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가운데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이렇게 얘기해요. 배역한 자식들아 제발 돌아와라. 나는 너희의 남편이야.
그리고 남편이 그 뭐라 해야 되나, 배도한 여인, 자기를 버리고 자꾸 다른 남편을 사랑하는 그 여인, 호세아 선지자가 그렇게 했죠. 하나님께서 호세아 선지자에게 그 약간 문란한 여자를 아내로 얻으라고 했고 자녀도 낳는데 이 자녀, 이 사람이 어떻게 계속 이 아내가 나가서 자꾸 다른 여자, 다른 남자하고 이렇게 따라가서 사는 거예요. 그런데 또 돌아, 사오 다시 데리고 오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호세아도 그렇고 계속 그 부정한 여인, 그러니까 계속 우리를 남편을 버리고 떠나갔지만 그래도 끝까지 사랑으로 안아주는 그 남편으로서의 하나님의 모습을 계속 우리에게 얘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 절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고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내요, 하나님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남편이 됨을 계속 얘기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를 통해서 우리는 어, 아가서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뭐 조건을 보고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순수한 사랑으로 사랑해서 그 사랑을 노래하였고 그를 이렇게 아내로 맞아들이는 그 모든 것을 이렇게 시적으로 표현했는데, 그것이 바로 교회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 솔로몬이 표현한 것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이제 그러면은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자, 개요를 살펴보면은 이제 제목부터 나오면서 그다음에 솔로몬과 술람미 처녀의 결혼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그래서 대화, 이제 술람미 처녀가 신랑을 기림. 그래서 궁중 여자들의 응답. 이렇게 이렇게 서로 기다리면서 이렇게 막 묘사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궁중 여자들의 응답이 나오고 일 장 이 절부터 팔 절까지. 그러면서 이제 솔로몬이 등장하면서 그와 신부가 서로 사랑을 나누는 표현이 일 장 구 절부터 이 장 칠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즐거운 결합에 대한 회상이 이 장 팔 절부터 삼 장 오 절인데요. 봄철의 기쁜 상봉에 대해서 이 장 팔 절로 십칠 절, 그 다음에 신부가 즐거운 꿈을 꾼 것을 회상하는 것이 삼 장 일 절로 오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혼과 결혼에 대한 회상. 어, 이 사람들은 먼저 정혼을, 약혼이죠. 약혼을 먼저 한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서 그 남자가 아내를 위하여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지 또 여러 가지를 그 아버지가 시험을 해본 다음에 결혼을 시키거든요. 그래서 정혼과 결혼에 대한 회상이 삼 장 육 절로 오 장 일 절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왕궁 행렬이 삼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 나오고 솔로몬의 이제 청혼이 나오면서 그 먼저 이제 정혼을, 청혼을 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일 때 이제 약혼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술람미 처녀의 수락. 술람, 솔로몬이 청혼을 하고 술람미 처녀가 그것을 이제 받아들이는 수락이 사 장 일 절로 오 장 일 절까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사랑의 상실과 회복이 이제 오 장 이 절로 육 장 구 절까지 나오는데 불행한 꿈, 꿈 때문에 신부가 괴로워합니다. 그것이 오 장 이 절로 육 장 삼 절에 나오고 사랑이 다시 회복되고 솔로몬이 신부를 극찬한 이야기가 육 장 사 절로부터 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부의 아름다움을 격찬함. 이제 술람미 처녀와 예루살렘 딸들의 대화가 육 장 십 절로부터 칠 장 오 절에 있고요. 솔로몬이 그의 신부의 아름다움에 도취되어서 도취된 것이 칠 장 육 절로부터 구 절에 이렇게 딱 묘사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레바논에 있는 신부의 집을 방문함. 아까 얘기했죠. 잇사갈 지파에 있는 그 위에 수넴 그 지역이 그 술람미 여인이 살던 곳이라고요. 그래서 술람미 처녀가 친정을 열망함. 아무래도 이제 그 집 떠나서 생활하다 보면은 좀 뭐가 기억이 날까요?
음.
고향이 기억이 나고 향수병에 걸리기도 하고 그런 게 있죠. 한, 한창 이 술람미 여인은 얼굴도 검, 검다고 얘기해서 보니까 그 옛날에는 그 아가씨들이 뭐 양을 돌보고 이런 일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열심히 일했던 그런 성실하게 일한 처녀였을지 몰라요. 그러다가 결혼해서 왕궁에 가니까 할 일이 없잖아요. 근데 자유롭게 살던 사람이 갇히게 되면은, 그러니까 갇혔다는 건 아니지만은 뭐 활동도 못하고 왕궁에서 살다 보면 아무래도 그 옛날에 자유롭게 막 다니던 걸 그런 것들이 기억할 거잖아요. 그래서 친정 방문을 열망하게 됐고, 그래서 결국 왕 부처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그 부부가 이제 그 레바논에 도착한 것이 팔 장 오 절로 칠 절에 나오고, 신부와 신부의 오빠들과 또 왕의 대화가 팔 장 사 절부터 십사 절에 이렇게 쭉 얘기되면서 이 아가서는 종종 아까 얘기했듯이 연애하는 사람들이 그 자기의 그 사랑을 표현할 때 이 아가서에 나오는 성경절을 이렇게 적어갖고서 자기의 마음을 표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아가서는 그냥 인간적인 어, 연애의 감정을 한 거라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남편이 되고자 우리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아가서를 종종 읽으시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런 것을 좀 깨달아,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음소거를 다 해제해 주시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음소거 해제해 주시고 이 아가서가 글쎄요, 저도 약간 구, 구식 사람이라서 <laughs> 제가 그래도 젊은 측인데도 저도 약간 이런 쪽은 구식이에요. 근데 어, 많은 사람들이 진짜 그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보면은 아주 그 이 술람 그 아가서를 잘 활용하는 걸 볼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 기독교계에서도 우리 유교 문화권도 약간 뭐라 해야 되나 이런 어떤 어, 친밀함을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조금은 그 터부시하지 않았나. 그리고 교회 기독교 안에서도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것이 종교 역사를 보면은 그 천주교의 영향으로 거의 결혼하지 않고 사는 그러니까 신부나 또 수녀들 이런 홀로 살게 함으로 그 어떤 친밀함을 표현하는 것을 금기시했던 그런 것들로 인하여 좀 약간 이 그 아가서에 나오는 표현들이 아 고개를 흔드는 그런 경향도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아가서를 통하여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한다. 너희는 지극히 사랑스럽고 사랑스러운 존재라는 것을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끝까지 책임지고 또 너, 너희의 남편으로서 너희를 책임지고 가장 행복한 길로 인도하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혹시 오늘 제가 아가서를 먼저 한번 읽어보시라고 했는데 아가서를 통하여 좀 읽으시면서 기억나는 성경절이나 아니면은 아, 이건 표현이 너무 좋습니다 하는 그런 것들 있으신가요?
우리 송 집사님.
네, 아가서를 읽으면서 아가서를 읽으면서 사- 사랑을 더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아멘. 예. 저 박점순 집사님.
예. <laughs> 아, 이렇게 달콤한 사랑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아주 달콤한 사랑을 못 해보셨나요?
예. <laughs>
예.
요렇게 <laughs> 참 부러워요.
하여튼 지금부터라도 하시기 바랍니다.
참 부러워요. 설남이 그 처녀가 진짜 참말로 부러워요.
그러면은 내가 먼저 하면 된대요.
어.
<laughs> 저도 저도 약간 저도 저희 아이
<laughs> 근데 나는 <laughs>
아이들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야 부러울 때가 있어요. 저도 약간은 구식이라서 저도 저희 부모님 같은 세대하고 생각이 좀 많이 비슷해요.
예. <laughs>
약간 구식이에요. 윤 장로님도 모르, 모르겠어요.
<laughs>
윤 장로님은 뭐 저한테 사랑을 많이 해주는데 제가 못 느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아직은 구- <laughs> 요즘 아이들 보면은 아 너무 표현을 잘하면서 너무 진짜 잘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진짜 진짜 처녀 총각들은 이런 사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아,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답니다.
<laughs> 아니, 안 돼.
먼저
<laughs>
박 집사님 먼저 어 저기 이종교 선생님께 한번 그렇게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 돼 하면 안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몸이 오그라들어서 못해.
하나님,
<laughs>
근데 서- 성경에 있다는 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시겠다는 약속이라고 그랬어요.
<laughs> 아.
어, 어, 조 집사님이 끊겼는지 나가셨네.
<laughs> 할 말 없음.
지금 네, 라장로님도 나가시고, 아, 예, 그러면은 시, 네, 시- 시간이 지금 삼 분밖에 안 남아서 그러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나갔지 조집사님. <laughs> 다 나가셔버렸구만. <laughs> 예. 예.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아가서를 통하여 우리를 너무나 친밀하게 적극적으로 사랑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이 아가서를 통하여 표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 저희는 그렇게 사랑하지 못해서 좀 오글거리고 약간 낯설게 느껴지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사랑을 기억하는 가운데 또 사랑이신 주님께서 저희 안에 계셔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표현하지 못할 것들을 표현하게 하셔서 정말 기쁨과 행복이 넘치는 그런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꼭 부부간의 사랑만이 아니라 자녀, 선물을 주신 자녀들에게도 그 주님의 다함없는 사랑을 표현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좋다는 것을 우리 가족들이 저희의 삶을 통하여 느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늘 저희와 함께 하시고 또 저희를 통하여 주님의 영광과 사랑을 드러내실 것을 인하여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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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아주 행복하고 사랑이 넘치는 그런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행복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멘.
예.
감사합니다.